세계여행 꿀팁. 라벤더 향에 취하다. 보라색 꽃밭 걷기. 오 위. 프로방스 라벤더 밭 프랑스. 프랑스 프로방스는 라벤더 밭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. 여름철에 라벤더가 만개하는 시기에는 보라색 물결로 가득 차며 향긋한 라벤더 향기를 맡으며 걷는 경험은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. 이곳에서 라벤더 향에 취하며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 위. 퀸즈랜드 라벤더 농장 호주. 호주 퀸즈랜드의 라벤더 농장에서는 넓게 펼쳐진 라벤더 밭을 배경으로 보라색 꽃밭을 거닐 수 있습니다. 이곳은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라벤더가 가득한 풍경을 제공하며 라벤더 향기를 즐기며 산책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삼 위. 윈도르 라벤더 밭 영국. 영국 윈도르의 라벤더 밭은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라벤더 꽃밭을 즐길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입니다. 여름철 라벤더가 만개하면 꽃밭은 보랏빛 물결로 뒤덮이며 향긋한 공기 속에서 산책할 수 있습니다. 이 위. 라벤더 농장 일본 홋카이도. 일본 홋카이도의 라벤더 농장은 일본에서 유명한 라벤더 명소입니다. 이곳은 한여름에 라벤더가 활짝 피어 보라색의 아름다운 꽃밭을 이룹니다. 홋카이도의 시원한 날씨와 함께 라벤더 향에 취하며 걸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일 위. 블루마운틴 라벤더 농장 호주. 호주 블루마운틴에 위치한 라벤더 농장은 자연 속에서 보라색 라벤더가 풍성하게 자생하는 지역입니다. 라벤더 향을 즐기며 여유롭게 걷고 농장에서 생산되는 라벤더 관련 제품도 구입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.